예, 독도 아리랑 티비의 배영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장편소설 독도선언 책 읽어주기. 예, 독도선언 백오십삼 쪽 삼 항부터 시작합니다. 삼. 이런 기회는 무사시 일생일대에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절호의 기회다. 고층 건물의 한 사무실, 형광등으로 환히 밝혀진 사무실에 검은색 양복으로 까맣게 물감을 칠한 사내가 이빨을 지그시 물고 창밖 동경의 야경을 바라보며 혼자 서 있다. 마치 영화 속 배경의 주인공이기라도 한 듯 연극 무대에 선 배우의 모습으로 일상의 무표정을 서서히 거두어가며 회색의 얼굴을 검붉게 상기시킨다. 검은 야심이 만면에 드러난다. 조직의 해외 확장, 일본 열도에 뿌리고도 남을 거액의 자금, 정계 진출, 구상 중인 사업과 그 사업의 시너지 효과를 계산하는 사내의 가슴 밑바닥으로부터 확신의 여운이 온몸을 저려온다. 수년 내 파죽지세의 모습으로 일본의 정상에 오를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던 장년의 사내는 야망의 성취를 위해서는 후지산의 눈이라도 다 녹여버릴 결심으로 얇은 입술을 인중으로 모아 어금니에 최대한의 힘을 가한다. 일본 최대의 폭력 조직이며 테러리스트인 닌자의 양성기관을 열도 곳곳에 보유하고 있는 야쿠자 최대 파벌의 보스인 무사시는 며칠 전 전 총리 대신의 경호 담당 비서관인 야마시타의 방문을 떠올린다. 오로지 이익만을 셈할 조건의 거래를 제의받은 무사시는 기꺼이 그 제의를 받아들였고 지금은 그 기억을 곱씹는 즐거움으로 몸을 가누지 못한다. 야마시타의 설명은 프로젝트의 지휘자가 현 일본국 정계를 막후에서 주도하는 일본 정치의 카리스마 히모토 선생이며 프로젝트 실행의 반대급부로서 프로젝트 실행으로 파생되는 모든 수입을 자신에게 배당하고 프로젝트와 관련한 인명침해는 국가적 차원에서 보호해준다는 보장을 하니 야쿠자의 사업활동상 이것보다 더 좋은 조건은 있으래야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와 함께 정계 야, 진출의 야심이 있는 그에게 히모토의 손길은 거부할 수 없는 마력을 지닌 것이었다. 환상에 빠져있던 그가 문득 불쾌한 표정을 짓는다. 갓도 이놈만 잘해줬어도 그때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히모토 선생의 기대가 크다고 해서 일본 복싱협회 회장에게 그렇게 당부를 해두었는데 아무튼 그놈 세긴 셌어. 어쨌든 이번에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처리했어. 이치로! 노크 소리가 귓전을 울린다. 똑똑. 들어와. 상상의 꿈에 젖어있던 장년의 신사는 노크 소리와 함께 현실로 돌아와 자세만은 그대로 유지한 채 표정을 감추고 대답한다. 회장님, 이치로님이 오셨습니다. 들여보내. 비서가 고개를 숙이고 나가자 무사시가 몸을 돌려 접객을 위한 소파로 걸음을 옮긴다. 열린 문을 밀며 광대뼈와 턱뼈가 유난히 발달한 사각의 검고 탁한 얼굴의 사내가 육척을 넘는 큰 키에 우람한 근육질의 몸을 정장의 양복으로 그 윤곽을 드러낸다. 소파로 다가와 절도 있는 자세를 취한 사내가 보스를 향해 건장한 체구를 반으로 접어서 허리를 꼭지점으로 한 직각을 이루어 예의를 다 갖춘다. 회장님, 그동안 별거 없으셨습니까? 오, 이치로, 어서 오게. 자신의 폭력 사업에 있어 언제 어디서든 보스의 얼굴을 대신할 수 있는 인물로서 무사시는 언제나 그를 신임하여 자신의 오른팔로 생각하고 있던 터였다. 그래서 최근에는 야쿠자와 닌자의 양대 사업 중 하나인 닌자 사업의 책임을 그에게 맡기고 자신은 동경에서 야쿠자 관리와 함께 정계 진출의 포석을 깔고 있던 중이었다. 사업은 어떤가? 예, 회장님의 배려에 힘입어 무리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 다행이고. 일상의 안부를 주고받던 보스가 부하를 바라보는 눈에 빛을 발하며 정색의 모습을 취한다. 이치로, 새 사업이 하나 생겼네. 그렇습니까? 그래, 이번 사업은 우리 조직의 범세계화 전략을 한층 빠른 시일에 완수하도록 도와줄 거야.
말을 전개하면서 점점 심각한 표정을 더해가는 보스를 바라보며 이치로는 새 사업의 비중을 느낄 수 있었다. 보스는 웬만한 일에는 자신의 얼굴빛을 바꾸지 않는 철저한 포커페이스를 유지하여 왔기 때문에 이십 년을 보필해온 이치로도 그의 심중을 읽어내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던 것이다. 심지어 보스의 가족에 병고가 생겼을 때에도 평정의 안색을 바꾸지 않았던 보스였다. 그런 보스가 오늘의 대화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잃고 있는 것이다. 정좌의 자세로 카리스마를 향하여 경의를 표하며 보스의 다음 말을 신중하게 기다리는 부하의 눈빛을 바라보던 무사시는 한 호흡으로 짧은 긴장을 풀고 사업을 설명한다. 이치로, 이번 사업은 내가 직접 나서야 할 대사업이네. 물론 이치로 자네는 야전사령관으로 실전에 투입되어야 할 것이야. 새 사업에 대한 보스 자신과 이치로의 역할을 설명하며 신중을 표하는 보스에게 오른팔의 이인자는 굳은 결의의 표정을 지으며 보스에게 무거운 입을 열어 보스와 조직을 향한 자신의 변치 않는 충성을 고한다. 회장님, 제가 이 세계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제 목숨은 회장님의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회장님의 명령을 쫓아 회장님과 조직을 위하여 제 혼신을 바쳐 충성을 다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 혼의 맹세는 변치 않을 것입니다. 심복의 충성심을 재삼 확인하며 흡족한 표정을 짓던 보스는 십여 년 전 이치로와의 첫 만남에서 충성의 서약으로 단지하며 자신의 조직원으로서 형제의 예로서 충성을 맹세하던 청년 이치로를 떠올린다. 그리고 이치로가 있었기 때문에 무사시 자신이 지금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었기에 보스는 이인자에게만은 조직원 이상의 관계를 표시하며 그의 조직 내 입지를 가능한 한 넓혀주었던 것이다. 여보게, 아우, 자네의 우정이야 새삼 말을 해서 무엇하겠나. 이번이야말로 우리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지요. 우리 야쿠자들도 밝은 빛 보면서 정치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아우니, 우리 힘 모아 대업을 이루어 보세. 보스가 손을 내밀어 이인자의 두꺼운 손을 잡아쥐고 두 사람의 마주치는 눈빛은 깊은 호수의 맑은 바닥을 내비치듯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다. 야쿠자의 검은 우정이 결속의 돈독을 표하자 붉은 물의 번짐을 예고하듯 창문 너머 하늘에는 빨간 연기로 적군의 흔적을 남기며 한 대의 여객용 비행기가 굉음과 함께 멀리 사라져 간다.
동경 중심가 우뚝 솟은 빌딩의 최고층 사무실에는 일본 최고의 야쿠자 조직의 두 우두머리가 마주 앉아 일본이란 거대한 육식공룡의 음모 속 한 주인공들이 되어 프로젝트의 한 부분에 암거의 시나리오를 짜고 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둘 긴자 주점을 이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